네, 안녕하세요. 섭입니다. 이런 경험들 있으셨을 거예요. 제일 대표적인 게 스트랩이죠. 혹은 이제 핸들, 심지를 넣어서 만든 핸들을 구멍을 따로 쳐서 바느질을 하실 때라든지 그런 경우들이 있을 건데, 양쪽 혹은 이 영상 기준으로는 위아래의 간격을 같게끔, 뭐 높이라고 해야 되나? 네, 같게끔 균일하게 뚫어서 하려고 고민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들이 생기냐면, 자, 제가 지금 이쪽을 수평을 맞춰놨는데 위아래가 조금 안 맞죠? 여기도 위아래가 조금 안 맞아요. 이런 경우들이 발생을 해요. 나는 신경 썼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틀어져서 딱 그 이제 스티치로 보면은 반 스티치 정도가 다 틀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핸들 같은 경우는 내가 왼쪽 거는 구멍이 50개인데 오른쪽은 51가 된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최대한 줄여주기 위해서 저는 어떤 방법을 쓰냐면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과 같은 사이즈, 같은 가격이고요. 한쪽만 구멍이 뚫렸어요. 지금 보시면 한쪽만 뚫려 있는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 한쪽만 먼저 뚫고요. 한쪽만 먼저 뚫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반대쪽이죠. 이 반대쪽을 바로 뚫기 전에 미리 체크 포인트를 하나씩 마킹을 해둡니다. 근데 체크 포인트를 어떻게 마킹해 두냐면, 이거는 꼭 이런 쇳덩이일 필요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직각이면 돼요. 이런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자도 괜찮고요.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명함 같은 거나 그런 것도 쓸 수가 있겠죠. 직각으로 해서 이 면에 딱 맞추신 다음에 이쪽에 구멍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반대편에 살짝 마킹을 해둡니다. 살짝. 이 포인트는 이 구멍하고 맞는 포인트고, 그래서 이 구멍에는 이 표시해 둔 데는 구멍이 뚫려야 된다라고 체크를 해두는 거죠. 이 체크 포인트를 군데군데 해두는 거예요. 군데군데.
군데군데 조금씩 해둡니다. 그러니까 이 포인트는 구멍이 나중에 뚫릴 곳이라서 그렇게까지 신경을 많이 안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저는 이제 은펜 가지고 있는데 은펜 말고 그냥 이제 송곳을 쓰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중간중간 체크를 해둔다는 거예요. 중간중간. 이 의미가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해가지고 했을 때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 중간중간 조금씩 틀어지는 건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나머지 전부가 반땀씩 다 틀어지는 게 문제잖아요. 전부가 반땀씩 틀어지는 것을 막으려고 그 중간중간 체크 포인트를 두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까지는 딱 맞아 떨어진 거예요. 지금 맞아 떨어졌는데 여기서 하다 보니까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묘하게 조금 안 맞는 거예요. 진짜 이거는 이 간격의 한 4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그 간격이 뭔가 묘하게 모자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그냥 이 구멍, 이 체크 포인트에서 다시 그냥 맞춰서 뚫습니다. 이 의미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다시 리셋을 해서 이쪽이랑 맞춰서 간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하면 적어도 여기서 와서 이 구멍이 살짝 간격이 조금 차이가 나더라도 여기서부터는 다시 맞춰서 가니 전체가 다 틀어지는 경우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중간중간 체크 포인트를 둠으로써 전체가 틀어지는 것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뭐 핸들을 만들 때 왼쪽은 50개, 그리고 오른쪽은 51, 혹은 52, 그렇게 땀수가 차이가 나는 것을 최대한 막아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번만 신경을 써서 하면 나중에 내 스트레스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를 신경 안 쓰셔도 상관은 없는데 이왕이면 신경을 쓰면 좋겠죠. 나중에 필요하실 때는. 네, 그렇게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